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Clue English의 클로이입니다. 여러분, 이제 다음 주면은 closing ceremony, 폐막식이죠. 그래서 저희 올림픽이나 아니면 다른 경기들을 보면서 쓸 수 있는 영어 표현 마지막 영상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금방 얘기한 것처럼 올림픽뿐만 아니라 다양한 게임, 스포츠 경기를 보면서 쓸 수 있는 표현들이니까 앞선 영상, 저번 영상도 같이 보시면서 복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경기 규칙이나 판정 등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볼까요? 여러분, 이런 표현이 있죠. Rules are rules. There's no exception. 규칙은 규칙이다. 예외는 없다. 그래서 우리 스포츠 경기를 볼 때 중요한 것은 규칙이 되겠죠. 이 규칙을 바로 rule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각 스포츠들마다 지켜야 되는 규칙들이 다 따로 있고요. 어느 쪽이든 모든 스포츠들은 바로 이 규칙을 지켜야 된다는 게 기본 전제입니다. 또 우리가 스포츠를 한다던가 볼 때의 기본 원칙들 어떻게 있을까요? 선수들은 스포츠맨십을 가져야 된다든지 공정하게 경기를 해야 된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죠. 이렇게 우리가 지켜야 되는 기본 원칙이라고 하는 것은 과연 영어로 뭐라고 표현할까요? Ground rules. Ground rules. Ground rules는 특정 상황에서 사람들이 따라야 할 기본적인 규칙이나 가이드라인을 이야기합니다. 이 표현은 단순히 스포츠뿐만이 아니라 회의라든지 미팅이라든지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 그 어느 곳에서든 넣을 수 있는 단어라고 볼 수가 있죠. 모두가 이해하고 준수해야 될 그 기본 원칙들을 얘기할 때 ground rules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면 스포츠에서는 play fair, maintain good sportsmanship, follow the official rules of the game. 이런 부분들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일과 관련했을 때 예를 들어 우리가 프로젝트를 한다고 생각하면 프로젝트 팀의 ground rules는 이렇게 되겠죠. Communicate openly and honestly. Share relevant information. I'd like to go over a few ground rules. Please set your phone to flight or silence mode and avoid leaving your seats during the session. I'd like to go over a few ground rules. Please set your phone to flight or silence mode and avoid leaving your seats during the session. 자, 물론 ground rules, 제가 기본적인 원칙들에 이야, 대해서 이야기를 했지만 경기에는 앞서 말한 것처럼 원칙뿐만 아니라 각 스포츠마다 규칙이 있죠. 다 일일이 제가 얘기를 해볼 수는 없지만 스포츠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규칙 영어 표현들 몇 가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Foul. 많은 분들이 파울 이렇게 표현을 하시죠. 그렇지만 F여서 foul 이렇게 발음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바로 반칙이라는 뜻이죠. 이렇게 반칙을 하는 경우에는 심판, 우리 judge 또는 referee라고 하는 분이 warning, 경고를 합니다. 근데 이 foul 자체가 너무 심하거나 계속 잦게 일어나게 되면은 심한 경우에는 축구나 농구, 야구 등 이렇게 팀플레이 하는 곳에서는 퇴장까지 당하는 일이 있습니다. 근데 이 퇴장이라고 하는 거는 영어로 과연 뭘까요?
Ejection, ejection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The player received an ejection for arguing with the referee. The player received an ejection for arguing with the referee. The player was given an ejection from the game. The player was given an ejection from the game. 이렇게 우리 경기 규칙들을 금방 얘기한 referee 또는 judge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판단을 하잖아요. 근데 이 심판들도 사람이다 보니까 오심이 나오기도 하죠. 그러면은 이 오심이라고 하는 건 과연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Bad call 또는 wrong decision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bad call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정말 많이 쓰이는 표현인데요. 팬들이나 경기를 좀 보는 입장에서 쓰는 표현이고요. 공식적이고 형식적인 상황에서는 officiating error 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The fans were furious about the bad call. The fans were furious about the bad call. The referee's wrong decision affected the final score of the match. The referee's wrong decision affected the final score of the match. 이렇게 우리 bad call, 오심이 났을 때는 선수나 코치진들이 항의를 하죠. 특히 요즘은 다 녹화가 되고 있으니까 심판의 판정에 항의를 하고 비디오 판독을 해달라고 요청하기도 하고요. 한 번 더 이 판정에 대해서 확인을 해달라고 요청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우리 challenge라고 표현을 합니다. 간단히 얘기하면 항의하다 라고 하는 표현이고요. The coach decided to challenge the referee's decision. 그래서 이렇게 우리 challenge를 해서 비디오 판독을 하죠. 비디오 판독 말 그대로 video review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비디오 판독 시스템 브이에이알은 Video Assistance Referee라고 하는 시스템인 거죠. 이걸 통해서 다시 한번 판독을 해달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비디오 판독을 했는데 심판이 진짜 본인이 잘못했다는 것을 인정하고 판정을 뒤엎게 되는 상황이 생기기도 하죠. 물론 흔한 일은 아닙니다. 드물게 있는 일인데요. 이렇게 판정을 뒤엎다라고 하는 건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Overturn a decision. Overturn a decision. The referee decided to overturn the decision after reviewing the video footage. The referee decided to overturn the decision after reviewing the video footage. 물론 이렇게 overturn a decision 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체적으로는 심판이 다시 판독하지 않고 그냥 쭉 진행을 해버리거나 아니면 비디오 판독을 했는데도 정확히 좀 잘 모르겠거나 아무래도 양팀 선수, 코치, 팬들끼리 경기가 끝나고 나서도 계속해서 항의할 법한 논란의 여지가 있는 그런 판정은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controversial call 이렇게 얘기합니다. 계속해서 논란이 되고 회자되는 것에 대한 영어 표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경기 중에는 ejection, 퇴장을 받아서 나가는 경우도 있지만 선수나 팀이 기권을 하는 경우도 있죠. 이런 경우에 개인 종목의 선수, 그냥 또는 개인의 한 선수가 기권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는 withdraw and retire 이 두 단어로 이야기를 하는데요. Withdraw는 경기 전에 아예 사전에 선수 자체가 기권을 하는 걸 얘기하는 거고요. Retire 같은 경우에는 경기 중에 선수가 기권을 하는 경우를 얘기합니다. 그러면 개인이 아니라 팀 전체가 그냥 경기에 참여하지 않거나 규칙 위반에 대한 인정으로 그냥 기권하는 경우에는 과연 뭐라고 표현할까요? Forfeit, forfeit 라고 합니다. The team had to forfeit the game because they didn't have enough players. The team had to forfeit the game because they didn't have enough players. 그리고 기권이 아니라 실격이 되는 경우도 있죠. 도핑 테스트를 했는데 금지 약물 반응에서 양성 반응이 나온다거나 아니면은 대회의 규칙을 계속해서 위반을 했다거나 하는 경우에는 그 자격이 박탈이 됩니다. 그걸 우리가 실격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실격은 영어로 disqualification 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말 그대로 자격 박탈이 된다는 이야기죠. That athlete was disqualified because of issues with the doping test. That athlete was disqualified because of issues with the doping test. 이렇게 경기에서 쓰이는 영어 표현들을 오늘 알려드렸는데요. 많은 선수들이 올림픽에서뿐만 아니라 더 많은 세계 무대에서 빛나길 바라면서 오늘 경기 관련 영어 표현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그 외에도 정말 다양한 표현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찾아보시고 말로도 표현해보고 오늘 걸 복습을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복습 영상의 경우에는 너무 빠르게 지나간다 싶으면 잠시 멈추고 입으로 speaking 하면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표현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그리고 복습을 원하신다면 speaking 하시고 문장도 한번 댓글로 달아보시고요. 제가 피드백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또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영상들이 궁금하시다면 Clue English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하고 확인해주세요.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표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soon!